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연말 연초에 크게 관심을 가졌던 가상화폐, 어, 이제 비트코인과 기타 등등등 이 가상화폐 관련주로서 뭐 많은 것들이 있지만은 거래소 관련주가 과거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굉장히 눈에 띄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 대장주라고 한다라면은 대장 테마, 대장 어떤 주제라고 한다라면은 업비트가 되겠죠. 우리나라 거래소 일, 이 위가 이제 빗썸하고 업비트인데 어디가 일 위고 어디가 이 위다라고 말하는 게 조금 이제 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 업비트의 어떤 그런 좀 규모가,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규모가 미국의 코인베이스하고 견주어도 손색이 없다. 아마 거래량이겠죠. 이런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어, 실제로도 수치가 나오고 있고, 두나무가 사실상 거의 업비트가 벌었겠지만 사월 달에 엄청 그 거둔 영업이익이 몇, 영업이익이 올 일, 삼월 달 일 분기 합친 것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 사월 한 달 동안 나온 영업이익이 오천오백억입니다. 엄청난 숫자죠. 이 숫자가 저는 솔직히 상상이 잘 안 되는 그런 숫자이긴 합니다. 한 달에 오천오백억? 그러면 일 년에는 영업이익이 육조 육천억, 뭐 한 육에서 칠조? 그럼 도대체 이 기업의 가치는, 물론 이제 매달 그렇게 나올 수는 없을 거예요. 사월 달에 워낙, 어, 한참 그 열기가 뜨거웠을 때가 이제 일, 이, 삼 연초에 굉장히 주가가, 아, 가격이 많이 올라서 많은 분들이 이제 가상화폐에 뛰어들었던 게 사월인 것 같고 최고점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오월 달에 하락장에 나오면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손절매도 하고 이게 추매도 하고 거래량이 많이 발생했을 거라고 관측이 되지만 어찌되었던 사월 달은 아마 역사상 최고의 실적이고 당연하겠죠. 그리고 앞으로도 좀 나오기 쉽진 않은 그런 좀 이제 성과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이렇게 정말 그 어떤 대기업 상장사하고 비교해봐도 일부 뭐 삼성전자나 뭐 하이닉스나 이런 좀 일부 기업들 제외하고, 어, 손색이 없을 정도로 이게, 이게 벤처기업이 맞나 이게 싶을 정도로 너무나 큰 단위라서 솔직히 감이 좀 안 잡히기도 합니다. 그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많죠. 그 중에서 이제 우리기술투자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기술투자가 그 지분을 순수하게 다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여기서 구성이 된 펀드를 통해서 이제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기술투자가 실제로 거기에 투자한 금액이, 그러니까 회사의, 회사 자체가 투자한 금액이 얼마인지, 그리고 이 구성된 펀드를 통해서 투자를 한 거잖아요. 그럼 이제 그로 인한 뭐 수수료라든지 성과 보수가 어떻게 될지는 나중에 어, 봐야겠지만은 그 가치가 정말 천문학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주가가 코로나 쇼크 때는 천 원대, 그리고 그전에는 이천 원대였던 주가가 만 원도 훌쩍 넘고 현재 팔천 원대에 와 있다라는 거죠. 시가총액이 칠천억이기 때문에 지금 뭐 싸다라고 말하기에는 힘들어요. 아무리 뭐 가지고 있는 지분 가치가 어, 크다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뭐 지금 현재 이 우리기술투자가 보여주는 어떤 그런 퍼포먼스는 뭐 그렇게까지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워낙 이 두나무만 투자한 건 아니겠지만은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에게 투자를 하고 있지만은 두, 두나무가 너무나 이제 업비트가 히트를 쳤기 때문에 어, 가장 대장주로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우리기술투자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이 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두나무의 어떤 그런 현재 그 기업 가치가 보수적으로 십 조입니다. 보수적으로 십 조예요. 그리고 미국에 상장한 코인베이스 거래량 물론 여러 가지 훨씬 더 뛰어나겠지만 거래량만 비교해 봤을 때는 업비트하고 비슷한 코인베이스가 어, 시가총액이 지금 약 오십삼 조 정도입니다. 뭐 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약 오십 조라고 하고 두나무의 가치가 십 조라고 하면은 어, 코리안 디스카운트 뭐 한 이십 퍼센트, 팔십, 디스카운트가 팔십 퍼센트입니다. 네, 할인율이 팔 퍼센트예요. 이렇게 디스카운트 이제 한다고 하더라도 십 조는 충분히 현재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치죠. 여기에 지분율 팔 퍼센트면요, 십 조라고 하더라도 그것만 하더라도 팔천억입니다. 굉장한 큰 가치의 현재 지분을, 어, 투자를, 투자를 한 금액은 작겠지만은 현재 엄청나게 크게 성과를 낸 상황이죠. 그러니까 실체가 있다라고 봅니다. 이 금액을 다 우리기술투자가 투자했다라면은 더더욱 좋았겠지만은 그렇다면은 주가는 현재 여기 있지는 않겠죠. 그렇다면 지금 문제는 무엇이냐? 가상화폐가 오월 달부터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 팔천만 원을 넘었었는데 지금 사천만 원도 깬 것 같아요. 네, 반토막이 났죠. 네, 반토막 이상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어, 이천십팔 년도를 좀 걱정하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대폭락장 그리고 이 년간의, 어, 힘든 그런 기, 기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십팔 년도, 십구 년도 그리고 이천 년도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이 업비트의 어떤 그런 실적은 사실 잠잠했습니다. 이번에 열기가, 어, 열풍이 돌면서 다시 한번 몇 달 사이에 급등을 한 건데, 결국에는 수수료이기 때문에 거래만 많이 활성화가 되면요, 거래만 많으면은 이 코인 가격이 오르든 떨어지든 이 기업에 대한 어떤 그런 실적하고는 관련이 없죠. 근데 문제가 코인이 꾸준하게 올라줘야, 올라줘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고 사고 팔아야 수수료가 나오겠죠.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라면은 계속해서 꾸준히 하락하거나 계속해서 횡보한다고 하면은 관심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게 뭐 하루 떨어졌다고 관심도가 확 떨어지는 건 아니고 꾸준하게 어떤 그런 방향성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뭐 가상화폐가 하루 급등했다고 해서 관심을 막 갖는 게 아니잖아요. 꾸준하게 몇 달 동안 올랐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주기가 몇 주에서 몇 달인 것 같아요. 꾸준하게 올랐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이 뭐 육백만 원, 칠백만 원대에서 팔천만 원대까지 열 배 이상 꾸준하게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은 관심을 갖게 된 거고, 현재는 단기적으로 하락을 했는데 제 생각엔 여기까지는 이제 관심도가 버틸만 한데 지금도 물론 관심도가 많이 떨어졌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더 떨어지거나 뭐 육 개월, 일 년 동안 횡보하면은 관심도가 확 떨어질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기업의 현재 십 조로 측정된 기업 가치가 그렇게까지 인정 못 받을 수가 있겠죠. 우리는 그 생각까지 하기 때문에 가상화폐 가격이 떨어지면은 관련주도 떨어지고 가상화폐 가격이 오르면은 관련주도 오르는 겁니다. 예. 그렇다면은 현재 주가가 시가총액 팔, 칠천억대, 주가 팔천억대인데, 팔천원대인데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좀 보여야 되는데, 이거 결국은 가상화폐가 어, 오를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나무가 언제 상장할 것이냐. 근데 지금 분위기 보니까 우리나라에 상장하기에는 힘든 것 같습니다. 한국거래소에서 뭐 안 돼 라고 하는 건 아닌데 뭐 적극적으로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조금 이제, 어, 이해는 됩니다. 가상화폐에 대한 어떤 그런 현재 우리나라의 그런 정책이 막 그렇게 친환경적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두나무가 우리나라에 상장하는 것보다는 코스피나 뭐 코스, 상장하면 코스피에 해야죠. 코스피에 상장하는 것보다는 나스닥이나 이렇게 좀 미국으로 가는 게 오히려 두나무 시가총액에 있어서는, 기업 가치에 있어서는 더 좋지 않을까. 우리나라에 상장했을 때 예를 들어서 십 조라고 한다라면은 나스닥 가면은 삼십 조, 뭐 사십 조 인정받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코인베이스가 오십 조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이제 디스카운트 한다고 하더라도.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 상장하면은 어, 코리안 디스카운트를 너무 이제 크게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어, 나, 어, 두나무 측면으로 놓고 봤을 때는, 기업 가치만으로 놓고 봤을 때는 나스닥으로 가는 게 좋은데, 우리 한국 증시 어떤 그런 성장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에 상장하는 게 좋죠. 그래도 이런 조단위 기업이 코스피, 코스닥, 특히 이제 코스닥에 상장해주면은 정말 아, 요 모처럼 코스닥이 살아나는 건데, 셀트리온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기업들이 커지면은 다 코스피로 이전해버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 시장이 조금 이제 애매해졌습니다. 어, 이런 거 봤을 때 현재 가상화폐 자체가 많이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뭐 나스닥 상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우리나라 코스피 상장이라든지 이런 이슈들이 좀 구체화되면은, 지금 사측에서 밝힌 게 없잖아요. 좀 구체화되면은 주가에는 긍정적인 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단기 대응선은 팔천 원 얼마 안 남았죠. 팔천 원 잡아드리고요. 조금 나는 뭐 몇 달 가져가겠다, 나는 좀 넉넉하게 보겠다, 나는 좀 주가 떨어져도 괜찮다, 좀 그냥 물 타면서 가겠다, 추매하면서 버텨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음, 한 육천삼백 원, 한 육천이백 원까지 열어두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나는 뭐 그 이상, 만, 전고점 만 삼천 원인데 그 이상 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종목이 테마주이긴 하지만은 이슈 자체가 나쁘진 않다라고 봐요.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사월달 초에 이렇게 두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가가 이렇게 될 거라고 상상하신 분들은 많지 않으셨을 겁니다. 네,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상장 하루 이틀만 되는 거 아닙니다. 언제 할지 몰라요. 내년에 후년, 몇 년 후가 될지 모릅니다. 여유를 갖고, 어, 차분히 보는 게 좋겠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혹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해당 무료 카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한 주식 투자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